저희 연말에 네, 좀 모였으면 좋겠어요.
연말에? 오,
서로 이번 연도에 다 잘 돼서, 네, 그게 그래서 저희 항상 얘기하는 게 호텔에서 또 이렇게 마구잡이를 많이 시켜 먹자고.
네. 맞아요. 좋아요. 막, 진짜, 진짜 저희는 정말로 막 시키는 것 같아요.
네. 막 시켜요, 정말.
아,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면 누가 제일 잘 먹습니까?
어, 그거 가늠할 수 없어요.
먹퀸.
가늠할 수 없어요, 정말. 약간 근데 채연이가 참 잘 시켜요.
맞아요.
아, 잘 시킨다.
네.
맞아요.
그 메뉴를 되게 잘 골라요.
<laughs> 아, 그렇고.
맞아요.
먹는 양만 보면 누가 제일 많이 먹나요?
네. 어, 아, 소미도 잘 시킨다. 근데 먹는 양은, 어, 정말 다 잘, 네, 정말 다 잘,
다 많구나. 다 많고.
진짜 다 잘 먹는데, 근데 저는
네.
네.
다이어트 할 때가 더 많아서, 원래 제가 제일 잘 먹었을 수도 있을걸요?
아, 맞아요.
그래요?
맞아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게 되게 마음 아팠어요.
네.
저는 그때가 아직도 생각이 나요. 그때 저희끼리 이제 그 띵, 땡뽕 땡뽕이라는 데를 갔었는데, 네.
아,
<laughs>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거기가 있는데, 거기를 저희가 단체로 이제 밥을 먹으려고 갔는데 소혜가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이제 차에 있겠다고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너무 마음이, 너무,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아, 저런. 얼마나 흔들리면 차에서도 안 내리고.
그때. 네.
아우, 그래서 저는 차에서 샐러드 먹었습니다.
<laughs> 네.
야, 그렇군요.
네, 그래가지고 그때 그놈의 땡뽕땡뽕 진짜.
음.
<laughs> 다음에 꼭 같이 가요.
언니는 그거 땡, 그거 말 잘하네요.
알겠습니다.
저는 맨날 그거 그냥 말해가지고 안, 네, 그러거든요.
어. 아, <laughs> 진짜요? 아, 저도 사실 아까 그렇게 한번 소희 양이 먼저 경고를 <laughs>
아.
저도 비슷해요.
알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멤버들이 결국엔 많이 다 먹었던 걸로 알겠습니다.
네.